날 반겨주네. 날 반겨줘.
민주당이네.
대전의 자랑.
빅장현. 찍지 마!
바쁘다 바빠.
이거? 응. 이거?
얘가 뭐야?
슈림프 라이스. 사진을 봐야겠다.
나도 이미지. 아니, 거기 역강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나 왜 이렇게 어둡게 나와?
언제 먹어? 배고파.
은근 양 많네?
잘 섞어봐. 그냥 김치말이 국수 아니야?
약간 비빔국수 같은.
색깔이.
응. 아니, 잘 안 섞여.
<laughs> 아무도 아무 말을 안 해.
나 포스트 라떼.
뭐?
포스트 라떼.
아, 내가 없어져서?
바쁘다 바빠.
이거 치워줘.
뿌리.
개구리 노래 해주세요.
개오리.
개굴 개굴 필릴릴리.
초코 케이크랑 뭐라고?
야, 누가 이렇게 크림치즈 브륄레 베이글.
아니야. 아야.
멍 보여줄 수 없어.
아, 근데 내 양말 부끄럽잖아, 그럼. 내 양말 이렇게 안 나오겠지, 거저.
네가 그렇게 했잖아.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25 맞냐? 열심히 찍네, 열심히.
남다른 블로거. 블로거 자리 정리까지 해줘.
그냥 마술 같은데?
아, 진짜 왜 장난감이잖아.
너 책 보러 왔어.
넘겨지긴 해? 페이지가 있어.
나는 저걸 하려고 또 챙겨온 게 너무 킹받아.
풀어버려야지.
별로라면서.
녹아.
헐. 아빠한테 다 일러.
배터리가 100%였어. 100%였어. 지금도 100%일걸? 응, 굿.
더 올려야 돼.
굿.
근데 이거 너무 잘 지워져.
몸은 잘 지워져.
맞지?
그런 종류가
도대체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
물 틴트를 쓰고 이러더라.
공주? 다영 공주?
공주라고 처음에 모르. 근데 처음 나온 공주가 공주. 뜬뜬 토요일 아침으로
유튜브야?
핑계, 핑계.
안 봐.
유재석 그거.
유튜브 자체를 안 봐.
그러니까 내 것도 안 보잖아.
아니 유튜브를 어떻게 안 볼 수 있지?
나 그냥 노래 듣거나 드라마 보거나.
얘 재미없는 것도 다 봐.
그러니까 재밌는 거 다 보고 나서도 볼 게 없으니까 <laughs> 유튜브를 안 보는 거야.
유튜브가 없으니까.
그냥 다 봐.
근데 이번에 허경환 편 김영철이 너무 시끄러워서 귀 아파가지고.
허경환이 진짜 귀 빨려.
<laughs>
왜 잘 나온다.
그니까 잘 나온다.
모자이 잘 나온다.
다시 해봐. 문다영 얼굴만 아주 잘 나와.
아하.
야, 니 보면 하고 있어.
나 잘 나옴.
자연스럽게 보라고. 뭐래?
아,
아,
이 자연스럽게 하라고 해서 그랬지.
나도
아니면 이렇게 해봐. 그냥 앞에 이렇게. 왜 안 나와도 돼? 하나, 둘, 셋. 됐다. 고! <laughs> 아니, 나 아까 찍었는데 갑자기 100까지밖에 안 보더라. 배 아파?
저 야구 중독.
화장실 금지래.
이게 한 1호선밖에 없잖아.
아, 어.
그 밑에 불이 들어와.
볼 수 있어?
이렇게 똥똥똥.
불이 들어?
어.
뭔 불이 들어?
지나온 역에 밑에 이렇게 역에 이렇게 불 들어오더라고.
아, 진짜? 아, 그래?
응.
손 그렇게 해야 돼? 아줌니. 목욕하러 들어갈까요?
이거 뗀수건 디자인이네.
뭐해?
뭐였지? 아줌니.
아줌니,
몇 명?
와, 진짜
때 밀어주세요.
오늘 몇 명일까?
얼마예요?
연두 보고 있어. 아, 진짜. 아, 진짜 킹받다. 미친 거 아니야? 야, 인형 제일 봐.
안 보고 싶어서.
저 왜 저럴까?
때 미는 척 이거 안 해?
여기 있어.
아, 앉아봐.
야, 다 같이 해야지.
이 생겨. 내가 찍어줄게.
시원하세요.
네.
아, 때가 좀 많은데?
아야, 아야.
어, 야, 여기서 찍으면 이쁘지?
저기 올라가.
응.
약간 중앙로 느낌인데? 맞지?
어, 그렇네.
근데 여기도 중앙로 아니야?
맞아.
그니까. 어, 갑시다.
유튜버님이랑 만났다.
뭐가 어울리지?
뭔가 무가 흰색은 좀 약간 공주 느낌?
아니, 뭐가 나? 흰색이 공주 느낌이라고.
약간.
알겠습니다.
윤유빈이 228에도 보여달래요. 어.
야, 쟤네 못 들어오겠는데?
그러게. 어떡하냐? 괜찮아? 웨이팅 중. 야, 문다영 이거 봐.
잘하고 있네.
인사해줘.
나가고 싶어요.
야, 쟤네 벌써 다 골랐네.
코팅해 가시면 돼요.
우와, 우와. 타고 오라고? 니가 타.
나 애플브리 치즈. 끝. 나 잠봉베르도 샀어. 응. 야삐. 야삐. 너 사과 냄새. 나도 한 번만 찍을래.
개 많아요.
난 보내줘.
여보세요? 문다영 어디야? 안 들려? 안 들리냐고. 영상이야.
나오셨습니다.
근데 이게 어디가 앞인지 모르겠어. 이제 또 난리네.
주차장이 뒤에 있어.
이거 하나밖에. 하나밖에 없어요?
아, 네, 하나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안 돼.
엄마, 맛있겠다. 키티 치워주면 안 돼?
자두 리치 말차.
나 짐 싸야 돼. 미안. 저거 빨려 들어올 뻔했다.
우리 저 사진 어쩔 거야?
아.
공유 좀 해주세요.
야, 진짜 니 진짜 핑크 제대로다.
나?
어.
그럼 사진을 줘.
세진을 줘?
사진을 줘.
아.
연휴에 만나, 연휴에. 황금 연휴.
만날 수 있어?
나 주말은 안 돼.
강정보?
아니, 거기 가자.
제가 되나?
아, 두 번 하자, 우리.
둘이? 와, 개덥겠다.
비만 안 하셔. 아, 더울.
그래, 찍어, 찍어.
네. 게요?
어, 나도 찍을래.
이게 줄을 서서
옥천에서 빵 먹기.
내가 일단 먹어보고.
저녁입니다.
저녁밥.
저녁입니다.
오, 가리는 거 좋다. 근데 저거 없어지면 안 돼.
뭐가?
나 먹어야 되는데.
<laughs> 내 얼굴 나와.
뭐요?
딱 가렸어.
먹어.
내 얼굴 나온다고.
나영이 고칠게.
어. <laughs>